안녕하세요. 크립토 댕도사입니다. 최근 있었던 뉴스를 브리핑해주는 댕도사의 짧은 뉴스 시간입니다. 뉴스 바로 시작할게요. 밤사이에 비트코인이 많이 하락을 했는데 그 하락에 어느 정도 지분이 있는 뉴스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위원장인 게리 겐슬러가 가상자산 규제를 위한 추가 예산을 요청했으며 일억 구백만 달러를 요청했습니다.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의 재판 그리고 블랙록의 현물 이티에프 승인 기대감에 어느 정도 찬물을 부어버리는 그런 느낌의 뉴스였습니다. 과연 에스이씨가 막을 수 있을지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파산한 거래소인 에프티엑스를 사칭하며 피싱 스캠을 하는 해커들이 있습니다. 혹시나 FTX 거래소에 돈이 묶인 분이 계신다면 신중에 신중을 가해야 합니다. FTX 파산 전 공식 이메일 주소를 활용해서 피싱을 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암호화폐 채굴기 제조사인 비트메인이 파일코인 채굴기를 출시한다고 합니다. 이십 년도부터 이십일 년도 사이에 파일코인 채굴기 관련 다단계가 많았기 때문에 이미 시장에 파일코인 채굴기는 사실 많습니다. 그래도 중국 쪽 채굴 세력인 비트메인이 파일코인 채굴기를 출시하는 것은 어느 정도 의미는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의 짧은 뉴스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불금을 위해서 오늘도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